청동기 시대. 청동기 시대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한 마을에 청둥이라는 청년이 불을 피울 때였대요. 별안간 불 가까이에 있던 돌 하나가 녹기 시작했는데 급하게 불을 끄니 다시 굳었는데 굳어도 별로 딱딱하지 않은 게 참 신기했대요. 바로 구리라는 금속의 발견 모습을 이렇게 추측해 보는데요. 사람들은 이 구리에 주석이라는 물질을 섞으면서 바로 청동을 만들게 됩니다. 청동을 이용해 도구를 발명하면서 드디어 청동기 시대가 열렸어요. 그럼 만화로 청동기 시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이 돌로 된 도구를 쓰고 있어. 청동기는 귀해서 아무나 쓸 수 없었거든. 청동기는 만들기도 까다로웠고요. 농사 도구에는 사용되지 못했답니다. 그래서 여전히 농사 도구는 이런 간석기였고요. 반달 모양으로 생긴 돌칼이다 해서 반달 돌칼이라고 불려요. 마을이 신석기 시대보다 훨씬 크네. 여러 씨족들이 모여서 부족을 이루었으니 클 수밖에. 어, 토기의 바닥이 평평해. 게다가 무늬도 없어. 청동기 시대에는 사람들이 들판 언덕 같은 딱딱한 땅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요. 토기의 바닥이 뾰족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토기의 바닥이 평평해지고요. 토기 굽는 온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무늬를 넣지 않아도 토기가 깨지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없을 민자를 써서 민무늬 토기라고 불려요. 아니에요. 우리 거예요. 청동기 시대에는 신석기 시대에 비해 농사가 매우 발달하게 돼요. 남는 곡식들이 생기고요. 서로 더 많이 갖겠다고 다툼이 일어났죠. 좋아. 족장님께 가서 결정해달라고 하자. 좋아요. 이런 다툼이 많아지면서 다툼을 해결하고 부족을 이끌어갈 사람이 필요했죠. 그래서 부족의 짱, 족장이 생기게 돼요. 저 사람이 족장인가 봐. 청동 검에 청동 거울, 몸에 청동기를 주렁주렁 매달고 있어요. 뭐 하는 걸까? 하늘 향해 두 팔 벌리고 있고요. 청동 방울, 목에는 청동 거울을 메고 있네요. 족장은 부족을 다스리는 일뿐만 아니라 하늘의 제사도 지냈대요. 즉 정치도 하고 제사도 지냈던 거죠.
그럼 만화로 알아본 걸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청동기 시대는 기원전 이천 년경에서 기원전 천오백 년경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우리나라의 청동기 시대는 만주와 한반도 일대에 걸쳐 있어요. 청동기 시대지만 여전히 간석기가 사용됐다고 했죠. 바로 농사용 도구에는 반달 돌칼이라는 이름의 간석기가 사용이 됐고요. 사는 곳이 평평한 곳이었기 때문에 민무늬 토기, 바닥이 평평한 그리고 무늬가 없는 민무늬 토기가 발견된답니다. 청동기는 귀한 금속이었기 때문에 주로 무기나 제사용품에 사용이 됐는데요. 이렇게 생긴 청동검을 비파형 동검이라고 해요. 중국 악기인 비파를 닮아 비파형 동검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리고 청동 방울이나 이런 청동 거울을 만들어 제사에 사용했는데요. 특히 이런 청동 거울, 얼굴 보는 용도는 아니었겠죠. 특히 이 무늬가 거칠다 해서 이제 거친 무늬 거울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청동 거울로 실제 얼굴을 본 게 아니라 이처럼 제사 지낼 때 족장이 청동 거울로 태양을 비춰요. 그러면 그 태양빛이 반사돼서 부족원들이 눈을 뜰 수 없었겠죠? 이렇게 청동 거울을 이용해 제사에 사용했답니다.